하! 안녕하세요, 배돈입니다. 자, 이번에 세븐나이츠 레볼루션이 새로 나왔죠. 벌써부터 뭐 소환 패키지 지랄 10명 팔고 있는데, 그래도 뭐 갓겜일 수 있으니까 한번 들어가서 볼까요? 기다렸어요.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아니까.
사람인지 아니까.
족같은 소리 하네. 두시 딱. 처음 봤는데 뭘 알아 씨발 뒤질라고. 카드 뽑기 같은 년. 대충 봐도 근데 잘 만들었네요. 예, 와꾸는 잘 만들었네. 일단 넘어가. 대충 해. 이름. 야, 배돈 먹었냐? 아유 씨발. 김배돈. 아씨. 두시 딱. 세븐 세븐 나이돈. 오케이. 오이.
모바일 게임은 PC로 하는 게 정석이야 크크.
하늘에서 뭐라도 봤어?
모니카.
뭐야, 큰 걱정이라도 있는 얼굴로. 임무 앞두고 너무 긴장한 거 아니야? <laughs>
에단 그랑시드 훈련 교관.
오늘 너희 조가 담당할 임무를 전달하겠다. 수호의 숲에 있는 수호탑에서 처음 보는 색의 빗줄기가 솟아올랐다. 수호탑이 빛난다는 건 무언가의 징조일 가능성이, 수호탑 주변에 이상 징후가 있는지 조사하는 것. 임무에 앞서 생명력 회복 물약을 나눠주도록 하겠다.
존나 이거 글씨체랑 분위기가 존나 그건데? 제2의 나라? 같은 회사라 그런가?
아, 근데 진짜 원신이라고요? 야, 근데 원신이네. 근데 원신 나올 때도 야숨이네 하다가 이제 원신 다음 나오니까 이제 원신이네 하네. 그러면 이제 이거 다음 나오면은 이제 세나 에보리네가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 결국은 이제 유명해진다는 소린가? <laughs> 아니, 맞잖아요. 그래. 야, 이거 채팅창 없냐? 채팅창 언제 오픈돼? 아니, 이거 왜 점프가 없냐? 근데 점프 없는 거 존나 꼬운데요? 이거 없어? 점프? 무슨 씨발 이거 마비노기야? 바람에도 점프 없다고요? 아, 여러분들 말은 이 게임은 바람의 나라급이다? 오케이, 알겠습니다. 갓게임이네 이거! 이거 사람들.
뭐라고? 크리오노 크리오 우선 그랑시드 피지스. 그래.
이제 채팅창 열렸나? 메뉴. 상점 열렸다. 좆됐다. 소환. 드디어 뽑긴가 씨불. 이거 뽑기 느낌이 살짝 진짜 원신인데요? 사성 확정 소환까지 120회. 10회 소환. 제발 전설 주면 세븐나이츠 한다. 아, 파랑색 보니까 이거 컷! 야, 근데 이게 진짜 좀 족같다. 근데 10번 뽑기. 자, 님들 가격 맞춰볼게요. 보통 한 번 뽑기 3,000원 국룰이거든요. 그러니까 1,000 붉은 보석에 제가 봤을 때 33,000원 봅니다. 네, 한번 봅시다. 바로 맞췄죠? 네, 바로 맞췄죠? 1,000개? 네, 33,000원. 바로 맞췄죠? 바로 맞췄죠? 네. 근데 요즘 이 첫날부터 이렇게 많이 파는 게 요즘 트렌드인가 봐. 그래가지고 그 핵과금러들 그냥 싹 지르는 거 그거 빨아먹어서 돈 버나 본데?
아니 이거 원 때려가는 거 존나 빡치는데? 아니 이게 씨발 무슨 마비노기야? 아니 2022년 나온 게임에 이거, 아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진짜. 아 점프도 없어.
무슨 일이신가요? 아, 봤어요. 족제비들도 같이.
가진 것 당장 다 내놔.
일단 저놈들부터 처치하자.
확실히 이게 변신해서 속성별로 돌아가면서 때리는 게임이 맞다. 여기서 불속성 갈기다가 풀속성으로 바꿔서, 아, 이 땅속성인가? 바꿔서 또 때리다가 또 이거 불속성으로 바꿔서 때리고, 속성 돌아가면서 때리는 거야 이거. 버스트. 이제 다시 주인공으로 바뀔 수도 있어. 주인공은 바람 속성. 이건 이제 주인공. 변신 아니라. 대화를 근데 세계호가 없는 건 또 처음 보네요. 이거 그리고 서버 고정이에요? 나 서버 선택한 적 없는 것 같은데. 사람 없음?
와 관련이 있는 걸까?
아니 근데 이것만 봐도 어? 세계호 되네? 어제 나왔죠? 어제 나온 게임 치고는 너무 이거 뭐야, 던전 모집 빈도가 낮습니다 지금.
진짜 실력을
보스 레이드 한 파티가 안 잡힌다는데? 왜 이렇지? 안되겠다. 이태성 승리인지 확인하러 가겠습니다. 바람연 vs 어제 나온 세븐나이츠 레볼루션. 무조건 세나라는데? 바이언이 조스로 보이나? 여기도 망했다고요? 근데 여러분, 여기는 그래도 2년 넘었다. 그게 장점입니다. 2년 넘었어요. 나 지금 세나 하는데 재밌음. 니들도 해보셈.
센 알바에 편의점 알바한다. 배돈특 속죄.
그 다음 날.
자, 어제 제가 지금 이 구간에서 막혔어요. 18, 19레벨에 이제 그냥 낙사만 시키더라고요. 메인 퀘가 여기 보면 아론의 특별 임무를 해야 되는데 전투력 제한이 8800이에요. 근데 오른쪽 보면 내가 7700이죠. 여기에서 이제 무지성 낙사를 존나게 해야 돼요. 지금 여기 있는 개 흑우 새끼들처럼. 여기 보이죠? 얘네들. 아니 그래서 내가 이제 강화를 할라 했어. 보면 이제 장비를 지금 10강 10강 했잖아. 그래서 이제 나머지 방어구도 강화하면 되겠지 해서 성장을 할라 했다? 재료가 씨발 좆도 안 나와요.
두시 딱, 두시 딱.
드랍이 존나 안 돼. 아 진짜로. 이거 그냥 거의 이제 니니지였다니까. 아니 존나 안 나와. 존나 안 나와. 뭐 1시간 돌리면 하나 나올까 말까? 아니면 이제 그렇지 4성 뽑기를 하라는 거죠. 지금 제가 4성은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이런 건 재밌더라고요. 이런 거 속성 전용 스킬 쓰는 거 필살기. 근데 사실 근데 이 기능은 원신에 있는 기능이라서 캐릭터 swap할 때마다 이제 막 스킬 터지고 하는 거 있잖아. 이런 거 이제 오른쪽에 보면 속성 시너지 뜨잖아. 이거 딱 쓰면 이제 빙결 팡 하면서 빙결 터지고 이런 건 좀 재밌더라. 뭘 고민해. 이 요즘 나오는 모바일 게임을 딱 해보잖아요. 그러면 이제 느낍니다. 아, 오늘도 태성이가 이겼구나. 오늘도 태성이가 이겼네 하면서. 자, 아무쪼록 예, 저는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예, 뭐 그냥 아이템 열심히 꾸역꾸역 파밍해서 먹여서 성장하는 그런 게임인 것 같은데, 속성 뭐 이렇게 돌아가면서 이렇게 변신해서 때리는 재미는 있는데 그냥 어디서 봤던 것들이라서 그냥 루즈했어요. 예, 뭐.